반갑습니다. 주식 서프라이즈의 이대용 대표입니다. 자, 오늘장 한일화학이 상한가에 들어갔습니다. 자, 한일화학이 왜 상한가에 들어갔는지, 제이의 한일화학이 될 종목은 무엇인지 오늘 영상에서 공개할 예정입니다. 자, 영상 시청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 한일화학이 왜 상한가에 들어갔는지 먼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자, 왜 들어갔는지 알아야 그 다음 제이의 한일화학이 될 수 있는 종목을 선정할 수 있기 때문이죠. 자, 한일화학이 상한가에 간 이유는 바로 이겁니다. 자, 한일화학이 아연 가격 상승 수혜주로 떠오르면서 주가가 강세다. 자, 한일화학은 현재 국내 산화 아연 시장의 육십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렇습니다. 이 아연 가격이 지속적으로 급등을 하면서 자, 이천칠 년 십일월 이후 최고치를 경신했다고 하고요. 지속적으로 뭐 일 톤당 뭐 오르면서, 어, 이천십팔 년 삼월 이후 최대 상승폭을 기록했다 등등. 이 관련해서 이 아연 가격이 치솟기 때문에 그 관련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제이의 한일화학이 관련 수혜주로 대두되면서 장중 상한가에 진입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사실 아연뿐만이 아닙니다. 최근에 뭐 철강도 있을 것이고요. 뭐 구리도 있을 것이고요. 뭐 여러 가지 원자재, 원유도 있을 것이고요. 이 원자재 관련 종목들이 원자재 급등과 함께 인플레이션과 함께 같이 동반 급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뭐 유가 관련주를 보셨으면 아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원자재 인플레이션, 이 피할 수 없는 원자재 인플레이션 속에서 그와 관련된 관련주를 찾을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대부분의 관련 종목들은 이미 다 급등세가 나타나고 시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직 시세가 나타나지 않은 관련 원자재 종목을 찾아봐야겠죠. 자, 오늘 영상에서 준비했는데요. 자, 좋아요, 구독 버튼 누르셨죠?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쪽, 어, 제가 차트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품 선물 가격 지수라고 해서 이 관련해서 제가 형을 띄워봤는데요. 자, 오늘 이제 아연 관련주로 급등세를 나타났잖아요. 한일화학이. 자, 이 같은 상황 속에서 아연이 어떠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아연이 이렇게, 어, 급등세, 최근 급등세를 보이게 되면서 이 월봉 기준으로 봤을 때도 최고치를 경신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와 관련된 다른 원자재를 오늘 우리가 찾아서 안내를 드리고자 합니다. 자, 어떤 부분이냐? 바로 이 주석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주석. 자, 주석도, 어, 아직까지 사실 주석 관련주라고 해서 급등세가 나타난 종목들이 없죠. 왜? 아직까지 시장에 제대로 드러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시장에 이 재료가 드러나기 전에 우리가 미리미리 공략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주석 가격이 지금 어떠한 흐름을 만들고 있는지 봐야겠죠.
자, 주석 관련, 어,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일, 어, 일봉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 사실 뭐 크게 많이 올라, 오르락내리락하고, 어, 상승한 건 알겠으나 엄청나게 오르는 느낌은 못 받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월봉으로 볼 필요가 있다. 자, 월봉으로 봤을 때 주석 시세가 어떻습니까? 주석 선물이 어떻습니까? 지속적으로 급등세를 보이고 있고요. 지금 전고점 돌파까지 이번 월봉에서 나타난 상황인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주석 원자재도 앞으로 시장에 기사화되면서, 어, 관련주들이 급등세를 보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아직까지 시장에 제대로 드러나지 않았고요. 분명 전고점 돌파 흐름이 이번 달 나타난 만큼 다시금 기사화되고 다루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관련주 바로 공개하면서 우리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티씨씨스틸이라는 종목입니다. 어, 티씨스틸 여러분들께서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티씨스틸 최근에도 사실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어느 정도 주가가 좀 올라와 있는 상황이죠. 자, 그러한 상황 속에서 이 종목 또한 이 스틸, 스틸 업종과 함께 추가적인 상승세를 이 이슈와 함께 잡아나갈 수가 있을 것이고요. 하지만 제가 티씨씨스틸을 여러분들께, 어, 뭐 강조를 드리거나 그러진 않을 겁니다. 왜? 이미 큰 상승이 나타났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 준비하셔야 할 종목은 뭐냐? 아직까지 상승이 나타나지 않은 채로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 종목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 종목이 무엇이냐 봤을 때 에스에이치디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이 뭐냐? 어, 신화실업이라는 종목인데요. 신화실업에서 상호명을 최근에 변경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에스에이치디라는 상호를 쓰고 있는데요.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어떻습니까? 어, 뭐 상승이 나타났나요? 이, 어, 이 선물 원자재 관련해서 급등이 나타나서 상승이 나타났습니까? 아닙니다. 시장이 하락할 때 같이 하락했고요. 시장이 반등할 때 반등하고 있는 흐름이죠. 자, 시장에서 이미 관련주로 부각받고, 어, 이슈화가 다뤄졌다면 이러한 거래량이 나타날 수가 없죠. 거래량이 급감한 채로 지금 지속적으로, 어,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앞으로 이슈가 다뤄질 것이고요. 주석 관련한 기사가 나타나게 된다면 동사는 그와 걸맞는 강력한 시세를 보일 수가 있다. 제이의 한일화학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어떠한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화실업인데요. 자, 에스에이치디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요 사업은 석도 강판. 자, 적어드리겠습니다. 주요 사업은 석도 강판 및 뭐 표면 처리, 처리 이제 강판의 제조, 임가공 및 판매입니다. 자, 석도 강판이 뭐냐? 주석도, 어, 주석 도금 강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 어, 주석 관련해서 관련주로 충분히 엮일 수가 있고요. 이와 더불어, 어, 급등세를 보일 수 있는 재료가 있다는 것이죠. 자, 한일화학도 사실 이러한, 어, 비슷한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요. 그와 관련된 사업을 영위하고 있어서 급등세가 나타났습니다. 사실 뭐 대단하게 뭐 한일화학이 그와 관련해서 엄청난 수혜를 받을지 안 받을지는 아직까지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와 같은 관련 사업을 영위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은 기대감이 불었단 말이죠. 똑같습니다. 똑같이 신화실업도 동일한 재료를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제이의 한일화학이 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제이의 한일화학이 될 수 있는 뭐 주석, 주석 원자재 관련 업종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렸습니다. 자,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께 최초로, 최초 공개로 숨겨진 수혜주를 안내드린 만큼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내일도 더 좋은 종목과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주식 서프라이즈의 이대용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